여러분 안녕하세요. 여기는 메아리입니다. 정말 날씨 덥죠? 오늘은 여러분께 또 몇 가지 화분을 소개시켜 드리고자 합니다. 오늘은 선물 팍팍 쏘니까 끝까지 영상 보시고 마음에 드시는 거 있으면 선택해 주세요. 오늘은 이렇게 예쁜 화분 준비해 봤어요. 다 다른데요. 요거 번호는 1번이고요. 이렇게 예쁜 아이들이에요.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돼 있고 다리가 롱다리에다가 이렇게 창이나 뭐 모둠 신기하기 좋은 아이예요. 이런 식으로 정리하기도 좋죠. 이렇게 사이즈는 사이즈 봐드릴게요. 이렇게 11.5 정도, 11 정도, 예, 11 정도 되네요. 외경이고 내경은 10 정도 돼요. 그리고 높이는 자, 높이도 한 11에서 12 정도 사이네요. 11.5 정도. 예, 요런 화분들이에요. 네, 수제 화분이라 사이즈가 다 똑같진 않아요. 조금씩 달라요. 좀 작은 아이도 있고 큰 아이도 있습니다. 그 점 감안해 주시고요. 이렇게 예쁜 아이 이렇게 노란 것도 있고요. 예, 이런 아이도 있고요. 이렇게 중요한 거는 이런 아이가 지금 개당 가격이 얼마인가 하면요. 6,000원씩에 드리는 아이인데 할인을 해서 5,000원, 5,000원씩에 이미 할인을 해서 드렸었죠. 저희가 1,000원 할인해서 먼저도 드렸었어요. 그런데 5,000원씩에 해서 5개면 5, 25, 25,000원이잖아요. 25,000원인데 여기다 뭘 드리냐 하면, 자, 여기다가 상토를, 요거 상토 한 2리터는 넘을 거예요. 요거 상토 한 2리터짜리 한 봉지 꽤 양이 돼요. 요거 분갈이 하실 때 쓰시라고 요거 상토 하나 넣어드리고, 그리고 하나 더 5개에다 요 아이를 하나 더 추가로 드립니다. 이렇게 해서 총 6개가 가는 거죠. 총 6개가, 예. 이렇게 해서 6개, 예, 5개 25,000원 가격에 하나 더 가고, 화분이 하나 더 가고, 상토가 가고, 이렇게 해서 요게 25,000원에 드리겠다는 거예요. 가성비 좋죠? 예, 이렇게. 그래서 예, 오늘은 이렇게 6개 하고, 보시면 이렇게 드리는 겁니다. 한 세트가 25,000원이에요. 원래 6,000원짜리 5,000원에 드리고 5개 원래 6,000원이면 30,000원이잖아요. 근데 25,000원에 드리면서 선물로 화분을 하나 더 드리고 또 더하기 상토까지 해서 총 6개의 상토 포함해서 25,000원에 드리겠습니다. 예. 너무 날씨도 더운데 여러분 힘내시라고 <laughs> 할인 팡팡 쏩니다. 그래서 이렇게 오늘 구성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구성은 다 이제 비슷해요. 이렇게 갈 거고요. 화분은 조금 조금 다릅니다. 이렇게 한 세트예요. 요게 25,000원, 번호는 1번이에요. 번호 1번에 25,000원. 자, 2번 가겠습니다. 자, 2번은 그 옆에 있는데요. 2번은 어떤 아이인가 하면 이런 아이예요. 2번도 비슷한 아이인데 색감이 다르죠? 2번은 또 요렇게 예쁜 아이, 예, 요런 아이고요. 또 요렇게 이런 색감도 있어요. 또 요것도 있고요. 무늬가 참 예뻐요. 이렇게 레이스 무늬로 돼서, 예, 창이나 국민이들 뭐 이런 거 신기 참 좋습니다. 요거 하얀색도 깨끗하죠? 예, 이렇게 예쁩니다. 심플하고. 그래서 이렇게 2번은 총 6개, 5개 가격에 25,000원. 이것도 할인된 가격이죠. 원래 한 개당 6,000원인데 5,000원씩에 드리면서 25,000원에 상토 한 봉지에 덤으로 하나 더, 화분 하나 더. 예, 좋지 않아요, 구성? 예, 이렇게 해서 2번입니다. 2번. 이렇게 해서 2번 한 세트 25,000원에 드리겠습니다. 이렇게 한 보따리에서 25,000원. 자, 2번입니다. 이렇게 해서 요거까지 해서. 자, 2번입니다. 괜찮죠? 구성? 3번 갈게요. 3번은 여기 준비되어 있습니다. 3번은 이제 요런 색감의 차이예요. 약간씩 색감의 차이가 나죠? 모양은 비슷하고요. 이렇게 다리도 길고 이렇게 식물을 심어 놓으면 아주 예뻐요. 요런 아이 하고 또 이렇게 여기는 까만 색깔이 살짝 들어갔네요. 이런 거. 이렇게 해서 요건 3번이에요. 3번. 3번 요런 아이. 그죠? 3번도 네. 예, 아주 입구도 넓습니다. 예, 이렇게 해서 3번. 3번 상토 한 봉지에다가 하나 더 추가. 예, 선물. 여기 선물입니다.
플러스 1에다가 상토까지 해서 이렇게 해서 3번입니다. 3번 이렇게 해서 25,000원에 드립니다. 3번도 괜찮는데요. 구성이. 예, 그렇죠? 자, 다음은 4번 갈게요. 4번은 아주 시원시원한 블루 색깔입니다. 4번은 이렇게 예쁜 아이. 예, 진한 색감의 이런 아이예요. 4번은 이런 아이고요. 사이즈가 조금 조금 다릅니다. 한 번 더 재볼까요? 요거는 한 10 정도 되네요. 10 정도. 높이도 그 정도 되고요. 예. 10에 10 정도입니다. 이런 아이. 조금씩 사이즈가 다르죠? 4번은 이렇게 시원시원한 여름의 블루 색깔입니다. 예. 이런 색감의 아이 5개. 5개에다가 상토 한 봉지 또 더하기 1 요거까지 해서 6개, 총 6개에 25,000원에 드립니다. 괜찮죠? 원래 개당 6,000원짜리 화분입니다. 이렇게 해서 4번입니다. 4번, 4번, 4번 푸른 색깔, 블루 색깔. 자, 5번 가겠습니다. 5번은 여기 앞에 준비가 되어 있네요. 5번은 여기 있는데요. 자, 5번은 또 모양이 약간 다르죠? 5번은 이렇게 긴 롱병식으로 되어 있어요. 색깔이 엄청 진하게, 이거는 반짝반짝하는 그런 재질이에요. 요약이 아주 예쁩니다. 이런 데다 다육이 심어놔도 굉장히 예쁘죠? 사이즈 봐드릴까요? 사이즈. 자, 일단 높이 먼저 볼까요? 높이. 자, 이렇게 해서 넓이 볼게요. 넓이는 6.5에서 7 정도 되네요. 6.5. 높이도 조금씩 다릅니다. 똑같지 않습니다. 12, 13. 13 정도, 이 아이는 13 정도 되네요. 예, 13 정도 되고, 또 뭐 옆에 있는 아이는 약간씩 다릅니다. 얘는 높이가 10, 11, 10.5 정도. 10.5. 예. 이렇게 조금씩 다릅니다. 색감도 다르고 높이도 다 달라요. 색깔 이쁘죠? 예, 요런 아이. 예, 요건 높이가 조금 낮죠? 요건 10 정도 되네요. 10 정도. 얘는 13 정도. 얘도 한 11 정도 되겠네요. 그죠? 요런 아이. 그래서 여기도 상토 한 봉다리랑 상토 하나랑 이거 예쁜 것도 하나 더, 선물 하나 더. 이렇게 해서 총 6개의 상토 포함해서 25,000원입니다. 예, 요거는 5번이었습니다. 5번. 5번 괜찮죠? 색감? 예, 5번.
상토도 한 2리터 정도 돼요. 넘어요. 예, 이 정도 해서. 5번이었습니다. 구성 괜찮죠? 예. 다 6번 가겠습니다. 6번은 요런 색감이에요. 6번은 요렇게 약간 붉은 계열이 들어가는 아이에다가 예, 이렇게 롱분이에요. 미니 롱분. 사이즈 뭐 7에 한 10 정도 되는 것 같아요. 보통 7, 8 정도. 예, 얘는 8이고 내경은 한 5.5, 예, 그 정도 되고 높이는 11 정도 되네요. 높이는 11 정도. 이런 아이들로 구성되어 있고 3개는 또 위에 3개는 2개는 이렇게 이런 색감이에요. 얘는 굉장히 높네요. 높이가 한 12.5 정도 되네요. 12.5 정도. 예. 넓이 외경은 한 8 정도, 내경은 이 정도 5cm, 5, 6cm 정도 되네요. 그래서 이렇게 해서 이 아이는 6번입니다. 6번 붉은 계열과 이런 색감 구성되어 있고요. 또 상토 한 봉지 또 플러스 1. 예, 여기도 이렇게 하면 3개 3개가 되겠죠. 이렇게 3개 3개 25,000원에 정말 괜찮지 않아요? 1,000원씩 할인에다가 또 플러스 1에다가 거기다 상토까지 한 보따리네요. 예, 이렇게 해서 6번이었습니다. 6번 25,000원 세트 6번. 예, 색감이나 모양을 조금씩 보시면 됩니다. 자, 다음은 7번 가겠습니다. 7번은 또 색감이 이런 색감입니다. 7번은 색감이 이렇게 핑크색이 두 개가 들어가 있어요. 핑크색 이렇게 이런 아이. 핑크색도 이쁘죠? 이 두 개랑 또 요 아이 이렇게 약간 브라운 계열의 약간 이제 투톤으로 돼 있고 이렇게 그라데이션 돼 있죠. 이렇게 요런 아이가 두 개. 또 옆에는 이렇게 요런 아이가 하나. 이렇게 해서 요거는 색감이 섞여 있어요. 이렇게 해서 5개 한 세트 7번. 또 색감 다양한 거 좋아하시는 분은 요것도 괜찮습니다. 거기다가 상토 한 봉지 또 플러스 원 보이시죠? 예, 선물 하나 더. 그래서 세트 두 개 두 개씩 구성되어 있네요. 빨간 게 두 개, 요 색깔이 위아래로 두 개씩 두 개씩 6개. 요렇게 해서 25,000원에 갑니다. 25,000원에 예, 이렇게 5개 값만 받고 6개를 드리고 상토 한 봉지까지 선물로 갑니다. 자, 7번이었습니다. 개당 6,000원짜리를 5,000원씩에 해서 선물 하나에 상토까지 이렇게 해서 오늘 여름 세일입니다.
자, 7번 보셨죠? 다음 8번 갈게요. 8번은 또 이렇게 시원시원한 색감. 예, 요것도 푸른 계열로 해서 이건 좀 색감이 굉장히 진하고 이쁘네요. 그죠? 독특하죠? 예. 높이는 거의 비슷합니다. 아까 재드린 거랑, 예, 얘도 마찬가지예요. 높이는 한 12 정도 돼요. 12. 넓이는 외경이 한 8 정도 돼요. 8에 12 정도. 그런 아이들 이렇게 5개 구성되어 있어요. 색감은 이렇게, 색감이 괜찮죠? 얘도. 예. 얘도 이렇게 돼 있어요. 배수도 잘 되겠죠? 구멍도 커요. 이렇게 돼서, 네, 이렇게 5개 구성에 상토 한 봉지, 그리고 하나 더, 더하기 하나 더 해서 이렇게 6개, 6개 세트에 상토까지 해서 25,000원에 가겠습니다. 네, 이렇게 돼서 요번 할인 세트 괜찮죠? 네, 이거는 8번이었습니다. 8번. 예, 6개의 상토까지 해서 25,000원. 한 세트 하시면 택비가 4,000원 붙어요. 택비 5만원 이상은 무료로 저희가 물고요. 5만원 미만은 4,000원이 있어요. 그래서 한 세트 하시면 택비 4,000원이 붙으니까 두 세트를 하시면 5만원 두 세트 가고요. 무료 택배입니다. 짝꿍 구하셔서 한 세트씩 같이 주문하시면 택비 안 물겠죠? 예, 그런 거, 예, 감안해 주시고요. 두 세트 하시는 게 이롭습니다. <laughs> 택비 안 물으시려면. 자, 이렇게 해서 많지도 않습니다. 딱 10세트 준비해 드렸어요. 예, 여기 테이블이 한 10세트밖에 안 들어가더라고요. 더 하려고 그랬는데. 예. 자, 그래서 마지막으로 9번 했나요? 9번 안 했죠? 9번. 8번까지 갔죠? 여기 9번입니다. 9번도 푸른 색감입니다. 푸른 색감에 요런 아이, 예, 아주 예쁘죠? 얘도. 예, 이렇게 롱분이에 여기 약간 목대 있는 국민이들이나 그런 아이 심으면 아주 좋아요. 요새 뭐 여기다가 가분수식으로 얼굴 크게 해서 그렇게 또 많이 심더라고요. 이렇게 해서 그런 식으로 심으면 예쁠 것 같아요. 군생이나 목대 있는 아이. 예. 그러면 잘 달구어지겠죠? 예, 9번 세트입니다. 이렇게 푸른색 계열로 해서 5개. 거기다가 예, 상토 한 봉지, 상토 한 봉지 드리고요. 이거 상토, 예, 상토 한 봉지 양이 꽤 됩니다. 예, 이렇게 해서 그리고 선물 하나 더, 더하기 하나 더 해서 6개, 6개의 상토까지 해서 이렇게 해서 25,000원입니다. 괜찮죠? 예, 9번입니다. 마지막 10번 가겠습니다. 10번. 예, 10번도 이렇게 붉은 색깔 2개에 푸른 색깔이 이렇게 3개 있습니다. 3개 있고, 여기 선물 하나 더. 요건 색감이 독특하네요. 이렇게 구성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상토 한 봉지에 더하기 하나까지 해서 이렇게. 네, 이렇게 해서 10번입니다. 10번, 마지막 10번이었습니다. 이렇게. 자, 잘 보시고요. 오늘 이렇게 하나 더, 덤 하나 더 플러스 상토. 이렇게 구성되어 있는 아이들 괜찮습니다. 이렇게 해서 주문해 주세요. 10세트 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여기 보시면 한 세트 25,000원, 한 개 6,000원짜리 5,000원 드리고요. 1,000원 할인이죠. 그래서 5개에 30,000원인데 25,000원에 드리면서 선물 하나 더, 거기다가 상토 한 봉지 2리터 이상 되는 아이, 그래서 총 6개에 상토 포함해서 25,000원에 드리겠습니다. 10세트 있습니다. 자, 여기는 경기도 광주에 있는 메아리 다육이고요. 자, 모두 모두 더운 여름철 건강관리 잘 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택배차가 왔어요. <laughs> 택배 보내야 될 것 같습니다. 어제 주문 들어온 거. 네, 네, 어서 오세요. 감사합니다.